맨홀이, 예, 저기 이거 공구 있어야 열겠네요.
이게 좀 물이 맨홀이 깊어요.
그래요?
마당이 이렇게 깊어갖고 좀 채웠기 때문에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디 열었었는데.
아이고, 공구 갖고 올게요. 아니, 차에 있어요, 차.
네, 네, 네.
일단은 여기 대충 그렇다고 보고요.
네.
일단은 봐요. 방을 집을 들어가야지. 식구들이 있어요?
아, 지금은 없어요.
예.
좀 있으면 이제 그래요. 아침에 또 물이 차올라고요.
가장 먼저 화장실이라며요. 여기 화장실은 하나예요?
예, 하나예요.
꼬챙이나 뭐 하나 줘봐요. 이거 예, 예.
아, 열을 거요?
손가락으로 열려나? 아, 손가락으로 열리네. 이거는 내가 물을 안 써도 찬다는 거잖아요.
예, 예. 2층에서 이제 쓰니까 너무
그러니까 공동배관 쪽에 문제가 있어서 그러거든요. 일단 여기는 봤고요. 화장실은 가고. 세탁실은 어디에요?
세탁기.
나가려면 어디로 나가?
여기. 저 뒤에도 그냥 옛날에 쓰던 저기가 하나 있긴 있거든요, 거기. 거기서는 뭐 지금 그렇게 쓰지는 않는데. 이제 거기서 차면은 여기까지 다 올라와요. 저 싱크대하고 이렇게.
무지하게 좁네. 구멍이. 저쪽도 있어요?
예, 거기는, 예, 거기도 있기는 있어요.
구멍은?
근데 이제 그쪽은 뭐 없어요.
일단 여기 두 군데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네.
예, 여기하고 그렇게 차오르더라고, 물이.
이거
여기 정수기를 못 꺼내 빼야 되는데 그냥 뒀는데 그거는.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그럼 됐고.
밖에 가서 보셔요.
네. 거품 같은 게 나와요?
저기 물 싹 빠져나갔잖아요. 보셔봐봐요. 화장실 봐요. 저쪽 좀 한번 갈게 그냥 씻고.
네.
이거 봐봐요. 여기도 같이 연결되니까 싹 빠졌지.
네.
일단 중요한 건 이걸 고압 세척을 하더라도 이걸 빼야 돼요.
저런 게 있었네. 그걸,
먼저 안 빼고는 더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안 되거든요.
응, 응, 저런 게 있었네.
일단은 이렇다는 걸 일단 잠깐 알고. 카메라가 저기 필요성 인식이 되죠? 예?
네.
아니 어머니 그냥 카메라는 또 일단 이거 놔두고, 예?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일로 또 사람들 많이들 지나가요?
네. 가끔 다녀요.
그러면 이렇게 놓고 이건 좀 이렇게 놔두고 저 안에서 일단 고압 세척으로 작업을 해서 더 확 밀어내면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뭐 그렇게 없나 봐. 그냥 이 정도로 다 예. 네.
일단 그렇게 하고.
그 싱크대 저기에서 뭐가 좋구나.
그런 데서 차를 그렇게 해놔가지고. 그 저기 저 신발 자세 뭐
이거 내시경 수술하는 거하고 똑같다니까요. 이거 지금 봤어요. 들어갔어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돌려서 걸어서 빼버려야 되는데 될지 안 될지 해봐요.
지금 여기서 들어가니까 들어가는구만 지금.
아이고 씨.
들어갔다 나왔다 하네요. 그래갖고 이걸 하나.
이거 봐, 이거 봐. 아이고, 안으로 쏙 들어갔네.